안녕하십니까. 함평군농업기술센터 신양양불팀장 배철진입니다. 지금부터 총체벼 안정생산 재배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첫째, 총체벼 종자별 특성, 두 번째, 총체벼 재배기술, 세 번째, 총체벼 비료주기, 네 번째, 총체벼 완전 낙수 및 수확 적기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종자입니다. 총체벼 종자로는 목양과 영우가 있는데 목양입니다. 목양은 2010년도에 육성한 품종으로 주요 특성으로는 만생종, 내도복성이며 총체 건물 수량이 시바르당 17.7톤에 이릅니다. 사료 가치가 양호하고요. 내병성으로는 도열병 및 줄무늬 잎마름병, 중도 저항성이 있으며 흰잎마름병 및 벼멸구에는 약합니다. 품종 특성표를 보시면 목양은 출수기가 8월 19일, 그 다음에 벽키가 93cm, 특징적인 것이 좋은 발화성이 33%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총체 수량은 시바르당 1768kg가 되겠습니다. 목양 품종 재배상 주의점으로는 저온에 약함으로 냉수 용출답 재배를 지양하고 저온 발화성이 낮으므로 채화 후 파종하시기 바랍니다. 즉 직파 재배를 피하시면 좋겠습니다. 흰잎마름병 및 벼멸구에 대한 약한 계통으로 적기 기본 방제를 해야 되겠습니다. 만생종 계통으로 적기 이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대 총체 수량 확보하시려면 다비 조건, 즉 300평당 질소 18kg를 시용하시기 바랍니다. 사료 영양가치 및 알곡의 소화율을 높이기 위해 출수 후 20일에서 30일에 수확하는 것이 적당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영우종자입니다. 영우종자는 2015년도에 육성했으며 주요 특성으로 중만생종이며 내도복성, 총체 건물 수량이 헥타르당 20톤에 이릅니다. 사료 가치가 양호하고요. 복합 내병충성이며 도열병, 흰잎마름병, 줄무늬 잎마름병, 벼멸구 및 애멸구에 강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품종표를 보시면 영우가 출수기가 8월 15일, 간장은 99cm, 그 다음에 좋은 발화성은 90.7%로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총체 수량은 10알당 2000kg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영우 품종 재배상 주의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종이 늦을 시 후기 등숙이 불량할 수 있으므로 만기 재배를 지양하시기 바랍니다. 최대 총체 수량을 확보하시려면 다비 조건, 즉 10아르당 질소질 비료 18kg가 필요합니다. 특히 주의할 사항은 메소트리온, 벤조비사이클론 성분 제초제를 사용을 금지합니다. 메소트리온은 손중기, 백발백중, 하늘천, 바로메 등이 있습니다. 벤조비사이클론 제초제로는 나지마, 문전옥답, 여명, 황금볼 전보 등 농약이 있겠습니다. 사료 영양가치 및 알곡의 소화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출수 후 20일에서 30일에 수확하는 것이 적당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재배기술, 직파와 이양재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건답 직파입니다. 건답 직파로 재배하실 경우에는 파종 시기가 4월 하순에서 5월 중순까지 파종하시기 바랍니다. 파종량은 10아르당 5kg 정도 내이며 재식 간격은 27cm 곱하기 14cm가 되겠습니다. 즉 3.3제곱미터당 80에서 90주가 심어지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무논 전파입니다. 파종 시기는 5월 중순에서 5월 하순까지이며 파종량은 5kg 정도 내가 되겠습니다. 즉 3.3제곱미터당 80주 내가 파종되겠습니다. 직파 재배를 하실 경우 파종 시기는 일평균 기온이 17에서 18도씨가 되면 파종이 가능하며 19도씨 내외가 최적 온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양재배입니다. 이양 시기는 5월 하순에서 6월 상순에 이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재식거리는 30cm 곱하기 13에서 16cm 간격으로 3.3제곱미터당 70에서 80주를 이양하시겠습니다. 포기당 3 내지 5번이 적합합니다. 건답 직파는 파종 전 1일에서 2일에 마른 노타리 이해를 해주시고 정지 작업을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파종기는 5월 중순으로 5월 11일에서 20일 사이 마른 종자를 이용해서 파종하시기 바랍니다. 1차 물대기는 파종 후 또는 출하 전 10일에 물대기를 실시하시고 비가 왔을 시에는 생략하시면 되겠습니다.
1차 제초제 처리 시기는 파종 동시 또는 파종 후 3일 이내 제초제를 처리해 주시고 또한 출하 전 5일에 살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무논전파 핵심 재배 기술입니다. 파종 전 5일 내지 7일에 담수 상태에서 논을 굳히시고 1차 제초제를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파종 시기는 5월 중순에서 하순으로 싹 틔운 종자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파종 후 3일에서 4일까지 배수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 이후 파종 후 10일까지 논바닥에 실금이 생길 때 1 내지 2의 고랑 물대기로 입모를 촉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2차 제초제 처리는 파종 후 12일에서 15일로 논물 5cm 이상 깊이에서 제초제를 처리하시고 5일간 담수 상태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무논전파 장면입니다. 다음은 또 무논전파 입모 중 장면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 비료 주기입니다. 총체 최대 수량 확보를 위한 비료량은 다비 재배의 경우 10발화당 질소 18kg, 인산 9kg, 칼리 11kg를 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시기별로 보시면 밑거름으로는 질소 50%, 인산 100%, 그 다음에 칼리 70%를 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새끼칠 거름은 질소질 비료만 20% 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삭거름은 질소질 비료 30%, 그 다음에 칼리질 비료 30%를 이삭거름 시기에 시용해 주시면 적당하겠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안전낙수 및 수확 적기입니다. 안전낙수는 논이 빨리 말릴 수 있으면 낙수 시기를 늦추는 게 총체 수량을 높이는 데 유리하나 일반적으로는 출수 후 15일경이 최적기입니다. 다음은 수확 적기는 수량, 사료가치, 사일리지 품질, 벼나달의 소화성과 탈립 손실을 고려하여 식용벼보다 빠른 출수 후 20일에서 30일경인 호숙기, 항숙기가 최적기이니 이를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총체벼 안정생산 재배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간략하게 전체적으로 요약하면 일반벼 재배와 큰 차이점은 비료를 2배 정도 시용하시고 수확은 총체로 이용하기 때문에 출수 후 20일에서 30일경에 수확하시는 것이 최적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총체벼 안정생산 재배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